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방부 장관 안규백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내란으로 인해 혼란스러웠던 군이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도록 성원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표합니다. 오늘은 국민주권정부의 약속인 준사군 체제로의 해병대 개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준사군 체제란 해병대를 지금과 같이 해군 소속으로 하되 해병대 사령관에게 각군 총장에게 준하는 수준의 지휘 감독권을 부여함으로써 그 독립권을 보장하는 것입니다. 먼저 해병대 주요 부대인 해병대 일, 이 사단의 작전 통제권을 오십 년 만에 해병대로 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육군 이작전사령관 통제를 받고 있는 해병 일 사단의 작전 통제권은 선제적으로 이십육 년 말까지 원복을 완료할 것이며 진행간 군사대비 태세에 빈틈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또한 육군 수도군단의 작전 통제를 받고 있는 해병 이 사단의 작전 통제권도 이십팔 년 내에 해병대에 돌려줌으로써 해병대가 온전히 예하부대에 대한 작전 통제권을 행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사단 작전 통제권 원복과 함께 해병대 장교의 대장 진급, 해병대의 별도의 작전사령부를 창설을 검토하는 등 준사군 체제에 걸맞는 지휘구조와 참모 조직 그리고 장비 무기체계를 갖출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동시에 합동참모본부를 비롯한 상급부대의 역량 있는 해병대 대원들을 더 많이 진출하여 국가안보에 기여할 수 있도록 기회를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그 해병대 작전사령부 창설을 검토하신다고 했는데 그럼 작전사령관의 계급은 뭐 뭐로 검토하고 계시는지 질문 하나요? 그리고 그 해병대 그 일, 이 사단의 작전 통제권을 해병대에 주는데 이 사단의 경우 전시 작전 통제권은 그대로 수도군단이 행사하는 걸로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그렇게 결정하신 이유가 뭔지 궁금합니다.
네, 어, 제가 어, 이 설명을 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면서 어, 각군 어, 총장에 준하는 에, 권한을 부여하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해군 각군 총장은 군정과 군령을 동시에 갖고 있지 않습니까? 어, 해병대 역시 에, 사령관은 군정을 하고 어, 해병대 작전사령관은 어, 군령을 지는 겁니다. 그래서 각 군에 똑같은 그런 책임과 권한을 준하는 그런 책임이 부여된 것이고 어, 작전사령관은 어, 삼성장군으로 지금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해병대 삼성 장군이 두 명이 생기는
어, 지휘체계로 봐서 아무래도 어, 사령관은 이제 해병대 사령관은 선임이 될 것이고 어, 이 해병대 작전사령관은 후임이 될 걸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단의 자, 전시 작전 통제권은 그대로 수도군단에 남겨둔 그 이유가 뭔지.
그것은 이제, 어, 이제 군구조 개편에 따라서 우리 군이 지금 아시다시피 어, 이공사공 년도에 지금 많은 변화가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어, 수도군단의 예하를 받고 있는 어, 십칠 사 또 오십일 사 화성 해병대 사령관이 지금 해병대 이 사단이 있는데 이 부분이 이제 여러 가지 군구조 개편에 따라서 전력구조, 병력구조, 또 부대구조 개편에 따라서 그 추후에 그것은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네, 이 기자님.
뉴스토마토 이석종입니다.
네.
네, 저 말씀 중에 해병대 장교의 대장 진급 언급하셨는데요. 어, 좀 구체적으로 시점을 좀 특정해 주실 수 있는지 하고 네, 그 말씀하십시오.
어, 네. 해병대 대장 진급은 저는 해병대 준사군 체제 상당히 상징적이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제가 국회의원 시절에 이미 이천십구 년도에 법제화를 해서 법제화 지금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해병대 직이 사령관이 그 직을 퇴직하기 직전에 어, 연부사령관과 또 어, 합, 합참의 차장 그 직위가 사성장군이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자리에 대해서 해병대 사령관을 사성장으로 보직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 뭐 시기에 대해서는 지금 밝힐 수가 없습니다. 네.
추가로 저, 저 해병대 사령관님께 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뭐 역사적인 날입니다. 오늘 뭐 해병대 독립기념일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어, 특별한 의미를 담은 날인데요. 어, 해병대 최고 책임자로서 소감 한 말씀 하시고, 그다음에 작전통제권 이양받기 위해서 필요한 필수 전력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고, 그다음에 그거 확충할 수 있는 계획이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예, 해병대 사령관 주일석 중장입니다. 먼저 장관님께서 이렇게 브리핑 하신 내용에 해병대 사령관에서 적극 공감을 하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전력에 대한 문제는 일부 지금 저희들이 이제 해나가면서 이제 합참에서 조정 통제를 하면서 해병대가 전력화를 시켜야 될 것들과 그리고 전력화가 되기 전까지는 지금 육군에서 지원받고 있는 전력들은 그대로 사용하는데 여러 가지 방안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결국 오늘 장관님께서 브리핑을 하신 대로 대한민국 해병대는 항상 국민의 군대로서 국민께서 더 신뢰할 수 있는 강한 군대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사령관으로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